I feel nauseous, believe me.
안녕하세요, 벨로만입니다.
Never had a lot of shit come easy. Had to work hard, struggle just to be me.
요즘 날씨가 많이 풀려서 자전거들 많이 타실 것 같아요.
Had to rise up just so they could see me.
그래서 저도 오랜만에 한강에 잠깐 자전거를 타러 나왔는데 어?
Did what I had to do just to feed me, and what was left over I put towards my dreaming. But the only thing in life that has meaning are the things you gotta work for, believe me.
아, 체인이 빠졌네요. 아,
Take into your hands a plan, your own hands can land your own brand.
어, 체인이 빠졌습니다. 아, 나 이거 참.
And damn, I feel like no one takes accountability.
아, 그래서 오늘은 체인 빠졌을 때 체인 끼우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They want the credibility, convincingly unwilling to put in the hours it takes to get some power. Sour, take a cold shower, scream until you
짠! 자, <laughs> 이제 체인. 어, 체인이 빠졌을 때 어, 끼는 방법은 뭐 간단한 건데 어, 바로 보기 위해서 매장으로 복귀를 했습니다. 음. 우선 체인은 이 드레일러가 세팅이 정상적으로 잘 되어 있어도 빠질 수가 있어요. 이런 아우터에서 uphill을 만나서 힘을 꾹꾹 주면서 어, 탁 쳐버리면 이 드레일러가, 앞 드레일러가 체인을 밀어서 안쪽으로 가게 되는데, 이 체인에 장력이 실리면 지금은 이렇게 움직이지만 페달을 누르면 장력이 세진 상태에서 이빨을 물려야 되는데 탁 벗어나는 거죠. 그래서 이너 플레이트가 벗어나지 않도록 막아주긴 하는데 강한 힘을 줄 때 탁 벗어나는 겁니다. 이런 거는 떠나서 일단은 <laughs> 빠졌을 때, 빠졌을 때 뭐 이번 시간에는 체인이 이렇게 빠졌을 때 어, 어떻게 처리하느냐에 관해서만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주행 중에 체인이 빠졌다. 그럼 여러분이 제일 먼저 하셔야 될 거는 페달링을 멈추는 겁니다. 제일 안 좋은 게 체인이 빠졌는데 페달을 뒤로 돌리는 거예요. 페달 뒤로. 이게 체인이 안쪽으로 빠졌다면, 숙련도가 있다면 앞 드레일러를 바깥쪽으로, 아우터 쪽으로 걸어준 다음에 살살 페달을 살살 힘을 굴리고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돌리는 게 아니고 살살 돌리면 이 체인이 안쪽에서 드레일러가 밀기 때문에 이 부분이 이 체인 이빨에 걸리면서 이렇게 빠져 올라갈 수도 있어요. 체인이 이런 식으로 바깥쪽으로 빠졌을 때도 요 체인이 걸리지 않은 상태에서 이 드레일러를 이너로 변속한 다음에 살살 굴리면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거를 체인이 엉켜있는 상태에서 힘을 주시면 이 체인이 어딘가에 확 껴버려서 아 진짜 빼기 불가능한 사태를 만들 수도 있으니까, 초보분들이시고 잘 모르신다면 일단은 체인이 안쪽이든 바깥쪽이든 빠졌다면 페달링을 멈추시는 게 제일 현명한 방법이에요. 그리고 내려서 체인을 다시 걸어주는 거면 되는 겁니다. 체인이 이렇게 안쪽으로 빠졌다. 체인이 안쪽으로 빠졌을 때는 공간이 있어야 체인이 들어가니까, 만약에 기어가 바깥으로 아우터로 되어 있다면 기어를 내려서 공간을 만들어준 다음 이 늘어진 체인을 드레일러 풀리 등을 늘어뜨린 다음 잡아서 밑에 쪽에 잡아서 프레임이랑 완전히 분리시킨 다음 위쪽 이너 체인에 걸어주면 됩니다. <laughs> 간단하죠? 아, 이거 너무 간단해서 이거 해야 되나? <laughs> 해야 되나라는 생각이 들지만 어, 원래는 그래도 이왕 시작한 거 한번 해봅시다. <laughs> 그리고 어, 아우터로 빠졌다. 체인이 바깥쪽으로 빠졌다. 이렇게 빠져있는 경우가 좀 되게 좀 조심하셔야 돼요. 이럴 때에서는 진짜 체인을 음, 페달을 함부로 막 굴리시면 이렇게 들어가는 부분에서 이 부분이 체인링과 crank arm 사이로 확 껴버리면 진짜 빼기가 애매합니다. 체인이 아우터 쪽으로 빠졌다. 체인이 완전히 벌어졌다. 이런 식으로. 그러시면 라인을, 원래 껴져 있던 라인을 잘 생각하셔야 돼요. 바로 체인이 안쪽으로 빠졌는데 아까 말씀드린 뒤로 잘못 돌려서 이쪽 체인이, 이 안쪽 여기 있는 체인이 이 chainstay 요 부분을, 프레임이 요 부분을 chainstay라고, chainstay라고 하는데, 이 chainstay와 이 이너 쪽 체인링 요 공간은 되게 좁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프레임, 카본 프레임 같은 경우는 여기 이제 뭐 알루미늄 플레이트 같은 게 붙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그게 여기 채 간격이 되게 좁기 때문에 체인이 빠졌는데 뒤로 돌리면은 이 이빨이 체인을 물고 여기를 콱 껴버리게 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어요. 뭐 제 거는 어, 프레임이 좁아서 <laughs> 걸리진 않는데 요즘 나오는 뭐 자전거들 중엔 되게 좁은 제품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이렇게 확 꺼버린다. 체인이 뒤로 돌려서 확 껴버렸다. 이럴 때는 진짜 힘으로 잡아당기기가 되게 애매합니다. 왜냐면 이미 들어갔는데 이걸 억지로 빼자니 왠지 프레임이 카본인데 깨지거나 그러지 않을까라는 음, 걱정을 하게 되죠. 하지만 이게 가까운 곳에 뭐 이제 서울 뭐 음, 주변에 샵이 있다면 샵에 의뢰를 하실 수도 있거나, 아니시면 만약에 체인 링크, 체인 링크 뭔지 아시죠? 체인 링크가 있다면 체인 링크를 분해해서 체인을 완전히 제거해서 어, 쉽게 분리하는 방법도 있지만, 체인 링크가 만약에 없다면 체인 링크도 없고 크랭크를 뺄 수도 없고, 그런데 나는 장거리 투어를 가서 근처에 도움을 요청할 수 있는 곳이 없다. 그런, 그런 상황에 또 누군가를 불러서 픽업을 요청하기도 불가능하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 자전거를 들고, 들고 갈 수는 없잖아요. 집에까지 끌고 갈 수는 없잖아요. 그럴 때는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럴 때는 음, 선택을 해야죠. 일. 택시를 부른다. 이. 지인을 부른다. 삼. 억지로 빼내서 타고 간다. 억지로 빼내서 타고 간다. 그렇다면 억지로 뺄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게 들어가 있는 상황에서는 위쪽 체인을 잡아당겨서 빼려고 해도 힘으로 빠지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손도 아프고 공간도 안 나오니까 손가락을 집어넣을 수가 없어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이 체인, 이쪽, 요 안쪽으로, 안쪽으로 체인을 어떻게든 잡아준 다음에 페달을 같이 돌리는 겁니다. 페달을 이렇게 돌리면 여기 체인 물려있던 게 어르륵 하면서 빠지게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그래서 이렇게 체인을 밑에 쪽에서 들어서 밑에 쪽을 들어서 위쪽 체인에 걸어주기만 하시면 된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이렇게 체인이 한번 빠졌으면 뒤쪽 뒷드레일러에도 체인이 이탈되어 있지 않는지 확인해 주시고, 공중에 바퀴를 들어서 이렇게 한번 돌려서 이상 없는지 확인을 하신 다음에 주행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 이렇게 간단한 거지만 그래도 초보자분들, 어, 초보자분들이 당황할 수 있는, 쉽게 발생할 수 있는 이런 기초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렸어요. 여러분 이제 자전거 타시면서 체인이 빠졌다고 당황하지 마시고 어, 다시 걸어서 안전하게 귀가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veloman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부탁해요.